여러분, 한국전쟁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전쟁의 아픔 뒤에도 따뜻한 인간애가 깃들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한 참전 용사의 딸이 아버지의 희생을 이해하며 전쟁과 평화의 가치를 깨닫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일기장 속 이야기가 그녀의 삶을 바꾼 감동적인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앤 리베르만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존 리베르만이 자주 한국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으며 자랐습니다. 존은 한국전쟁 참전 용사로 늘 내가 죽으면 한국에 묻어달라고 말하며 특별한 감정을 드러냈지만 앤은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말하는 한국은 그녀에게 단지 먼 나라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방에 두고 간 낡은 상자 하나를 발견한 앤은 호기심에 열어보게 됩니다. 그 안에는 전쟁 중 기록한 오래된 일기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일기장을 펼쳐 읽기 시작하자 앤은 아버지가 치열했던 전쟁 속에서도 주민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이야기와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를 경험하며 위로받았던 순간들을 알게 됩니다. 특히 횡성 전투에서의 기록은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치열한 전투 속에서도 동료들과 함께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던 순간들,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주민들이 따뜻한 음식을 나누며 그들을 격려했던 장면은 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그 일기장 속에 담긴 아버지의 감정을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아버지는 한국 정부로부터 참전 용사를 초청하는 공식 초대를 받게 됩니다. 처음에는 건강을 이유로 망설였지만 앤은 이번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며 아버지를 설득했고 두 사람은 함께 한국을 방문하기로 합니다. 앤은 이 여행이 단순히 아버지와의 동행을 넘어 그의 삶의 한 조각을 깊이 이해하는 여정이 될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앤과 아버지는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순간부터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아버지는 창문 너머 펼쳐진 하늘을 바라보며 묵묵히 자신의 생각에 잠겼고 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아버지가 이 여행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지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두 사람은 인천공항에서 참전 용사들을 환영하는 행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버지와 같은 용사들을 위해 준비된 한국전쟁 기념 영상이 상영되자 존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우들과의 기억을 떠올리며 그 순간에 멈춰있는 듯 했습니다. 앤은 그저 아버지의 옆에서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이어진 여정은 서울로 향하는 길에서부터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이동했는데 아버지는 당시 전쟁 후에 황폐했던 한국의 모습을 떠올리며 눈앞에 펼쳐진 현대적인 도시 풍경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변할 줄은 상상도 못했지라고 말하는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뭉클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이틀 동안 머문 뒤 이들은 강원도 횡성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가 전투를 치렀던 곳이자 주민들을 지키기 위해 헌신했던 바로 그 땅이었습니다. 횡성에 도착하자 존은 한동안 말없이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고요한 산과 맑은 하늘 아래 있는 기념비를 바라보며 그는 깊은 숨을 내쉬고 조용히 걸어갔습니다. 기념비 앞에는 아버지의 전우였던 동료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존은 천천히 그 이름을 손가락으로 더듬으며 말했다. 이 친구와 함께 여기서 싸웠어. 그때 우린 너무 젊었지. 이렇게 여길 다시 올 줄은 몰랐는데. 앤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가 이 땅에 묻히고 싶다는 바람이 단지 말뿐이 아니라는 것을 처음으로 실감했습니다. 횡성 전투 기념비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 한 노인이 아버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당시 횡성에서 살아남은 주민이라고 소개하며 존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노인의 이름은 박영수였고 그는 70년 전 그 전투 당시 가족과 함께 피난을 떠났던 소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군인들이 없었더라면 우리 가족은 모두 죽었을 겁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살아남아 제 아이들과 손주들까지 함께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영수 씨는 말하며 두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표정이 복잡해지는 것을 본 앤은 조용히 그를 지켜봤습니다. 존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그전의 임무를 다했을 뿐이요. 하지만 이렇게 당신이 살아있다는 걸 보니 내가 잘한 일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사람은 오래도록 이야기를 나누며 과거의 기억을 공유했습니다. 영수 씨는 존에게 당시 그가 함께 싸웠던 다른 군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고 말하며 그들에 대한 소식을 묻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아버지는 다시 한번 자신의 전우들과의 추억을 떠올렸고 앤은 그 전투가 단지 군사적 사건에 그치지 않고 수많은 사람의 삶을 변화시킨 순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앤과 아버지는 박영수 씨의 초대로 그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존을 마치 영웅처럼 맞이하며 70년 전 그들의 삶을 구해준 감사함을 아낌없이 표현했습니다. 앤은 아버지가 박영수 씨의 가족들과 환하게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며 한국과 아버지가 서로 어떤 존재인지 점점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후 앤은 일기장에 새로운 메모를 적었습니다. 아버지의 희생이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생명의 연결고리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 희생 속에는 내가 이제야 이해하게 된 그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다음 날 앤과 아버지는 강원도 일정을 마치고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목적지는 유엔 기념공원 한국전쟁 중 전사한 참전용사들이 안치된 곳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말없이 차장 밖 풍경을 바라보며 길고도 짧았던 인생을 돌아보는 듯 했습니다. 앤은 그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을지 궁금했지만 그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부산에 도착하자 유엔 기념공원에는 참전용사와 가족들로 붐볐습니다. 공원 입구에서부터 아버지는 한순간도 고개를 들지 않고 걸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그곳에 잠든 전우들에게 바치는 경의처럼 느껴졌습니다. 기념 묘비를 바라보던 중 아버지는 자신의 오랜 친구였던 제임스 코널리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그는 당시 전투에서 아버지와 함께 싸웠던 전우였고 결국 목숨을 잃은 영웅이었습니다. 묘비 앞에 서서 존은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너에게 항상 빚을 지고 살았어, 친구. 내가 이곳에 오기까지 오래 걸렸지. 하지만 이제야 제대로 된 인사를 할 수 있게 됐구나. 앤은 그런 아버지의 모습에서 그의 삶에 담긴 무게와 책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그의 옆에 서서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제임스 아저씨가 아빠를 보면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지켜준 이 나라의 사람들도요. 그날 저녁 기념식을 마친 뒤 아버지와 앤은 함께 공원 근처의 작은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앤은 자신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다며 그의 과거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딸에게 전쟁의 고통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발견한 인간애와 희생의 가치를 설명하며 말했다. 전쟁은 끔찍했지만 그 속에서도 내가 살아남은 이유는 너 같은 다음 세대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랐기 때문이야. 내가 한국을 이렇게 사랑하게 된 이유는 단지 전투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지켜낸 땅에서 자라난 이 나라의 사람들과 그들의 희망을 보았기 때문이지. 앤은 아버지의 말 속에서 그가 왜 한국에 묻히기를 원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전우들과 함께 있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지켜낸 평화와 번영의 상징 속에서 마지막을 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여행은 단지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이 아니라 앤과 아버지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앤은 그날 밤 다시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아버지가 한국을 사랑했던 이유는 단지 전쟁의 기억 때문이 아니었다. 그곳은 희생이 평화로 꽃피고 고통이 연대로 바뀐 땅이었기 때문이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앤과 아버지는 부산의 밤거리를 걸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거리는 화려한 불빛과 활기 넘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앤은 현대적인 한국의 모습이 아버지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궁금했습니다. 아빠, 이곳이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던 도시라고는 믿을 수 없어요. 이렇게 번영한 모습이 믿기지 않을 만큼 놀라워요. 앤이 감탄하며 말하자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그래. 그 당시에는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하지만 이곳 사람들이 가진 끈기와 희망이 기적을 만들어냈지. 내가 그때 한국 사람들을 지켜야겠다고 생각한 것도 그들의 강인함 때문이었어. 아버지의 말이 끝나자 길가에서 한 노점상이 앤과 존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길거리 음식을 권하며 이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간단히 대화를 나누던 중 그는 존이 참전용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노점상은 존에게 큰 존경을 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들이 없었다면 지금 이 도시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앤은 이 짧은 대화에서조차 아버지가 한국인들에게 얼마나 특별한 존재로 여겨지는지 실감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한국과 아버지의 인연이 단지 과거의 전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살아있는 기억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앤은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아빠, 한국에 묻히고 싶다고 했던 이유가 이제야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아빠에게 이곳은 단순한 전쟁터가 아니라 평화와 번영을 지켜낸 생명의 상징이었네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단다, 앤. 그리고 언젠가 너도 이곳을 다시 찾아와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 이곳은 단순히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희망이니까. 그날 밤, 앤은 아버지와 함께했던 대화를 떠올리며 그의 삶과 희생에 대한 존경심을 한층 더 깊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이야기를 이어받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야말로 아버지를 위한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앤은 아버지에게 한 가지 더 물었습니다. 아빠, 그런데 왜 그동안 이 이야기를 저한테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중요한 기억이라면 더 일찍 들려주셨어야 하지 않았나요? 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땐 내가 준비가 안 됐던 것 같다. 전쟁에서 살아남은 내가 너무 부끄럽기도 했고, 내가 이 이야기를 알게 되면 나처럼 괴로워할까 봐 두려웠어. 하지만 이제 너와 함께 이곳에 오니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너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하게 됐다. 아버지의 말 속에는 깊은 후회와 안도가 섞여 있었습니다. 앤은 그가 이 이야기를 숨겨왔던 이유를 이해하면서도 지금이라도 그 진심을 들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뒤 앤은 아버지와 함께 남은 밤을 일기장을 읽으며 보냈습니다. 일기장 속 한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전쟁은 나를 산산조각 냈다. 하지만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과 그들의 따뜻함은 나를 다시 하나로 이어붙였다. 나는 평생 이 땅을 사랑할 것이다. 앤은 이 문장을 읽으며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에게 한국은 단순한 전쟁터가 아니라 삶의 의미를 되찾게 해준 두 번째 고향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앤은 아버지와 함께 유엔 기념공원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그곳의 묘지 담당자와 만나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소망을 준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앤은 아버지가 자신이 왜 한국에 묻히길 원했는지 충분히 이해하게 된 이상 그 뜻을 이루어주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 느꼈습니다. 앤과 아버지가 유엔 기념공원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묘지 안내인을 통해 자신이 묻히고 싶은 자리를 물었습니다. 안내인은 정중하게 설명하며 존의 요청을 위해 필요한 절차를 안내했습니다. 아버지는 깊은 감사를 표하며 이 모든 과정이 차분히 진행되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예상치 못한 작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앤과 아버지가 묘지를 둘러보던 중 한 젊은 남성이 큰 소리로 전화를 하며 공원을 지나갔습니다. 그는 묘지의 정숙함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였고 존은 그 모습을 보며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앤 역시 그 행동이 무례하게 느껴졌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예상보다 더 깊었습니다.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이곳의 의미가 퇴색되는구나, 아버지가 낮게 중얼거리며 말했다. 그의 표정은 실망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앤은 그 감정을 어떻게 달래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후 한참 동안 아버지는 말이 없었고 앤은 그의 심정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앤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빠, 오늘 그 일이 아빠에게 그렇게 큰 상처를 준 이유가 뭐예요? 단지 무례한 행동 때문인가요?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앤, 이곳은 내 친구들이 잠들어 있는 곳이고 우리가 싸워서 지킨 결과물이야. 그런데 누군가 그것을 존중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내가 이 모든 걸 왜 했는지 의문이 들기도 해. 내 희생이 정말 의미가 있었던 걸까? 앤은 아버지의 말에 깊이 공감하면서도 다른 시각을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빠, 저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 소수일 뿐이고 우리가 만난 박영수 씨처럼 아빠와 전우들의 희생을 진심으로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아빠가 지켜낸 건 단순히 땅이 아니라 이 땅 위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미래잖아요. 앤의 말에 아버지는 잠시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생각에 잠긴 듯 보였습니다. 다음 날 앤과 아버지는 공원에서 열린 참전용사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수많은 한국인들이 그곳에 모여 존과 같은 참전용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그제야 마음의 짐이 조금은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한 어린 소녀가 존에게 다가와 작은 손편지를 건넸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존 할아버지께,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학교에 다닐 수 있고 친구들과 놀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웃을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존은 그 편지를 손에 꼭 쥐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앤은 그 모습을 보며 아버지가 느낀 실망감과 좌절이 결국 이런 따뜻한 순간으로 치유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앤, 네 말이 맞았어. 내가 지켜낸 것은 단지 전우들과의 약속이 아니라 이들의 미래였어. 그리고 오늘 그걸 확실히 알게 됐다. 아버지는 소녀를 안아주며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앤은 그 순간 자신의 아버지가 단지 전쟁 영웅이 아니라 인간애와 희생의 상징임을 깊이 느꼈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는 호텔 방에서 조용히 앉아 앤과 다시 한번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침대 옆 테이블 위에 두었던 소녀의 손편지를 손에 들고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습니다. 앤은 그런 아버지의 곁으로 다가가 물었습니다. 아빠, 무슨 생각하세요? 존은 편지를 앤에게 건네며 말했다. 이 편지를 읽을 때마다 전쟁이 남긴 고통과 희생이 결국 이런 미래로 이어졌다는 것을 다시 느끼게 돼. 하지만 한편으론 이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걱정이 되기도 한다. 앤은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아빠가 지키고자 했던 것들은 지금도 누군가의 삶에서 빛을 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거예요. 아빠와 아빠의 전우들이 만들어낸 평화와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예요. 아버지는 딸의 말을 듣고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 남긴 이야기들이 더 이상 짐이 아니라 네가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 다음 날 앤은 아버지와 함께 마지막으로 유엔 기념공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공원 한편에 놓인 방명록에 자신의 마지막 소망을 기록하기 위해 펜을 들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글을 적어나갔습니다. 이 땅에 묻히고 싶습니다. 제가 생전에 지켜냈던 이 땅과 이곳의 사람들 곁에서 영원히 평화를 느끼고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앤은 아버지가 글을 적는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속 깊이 다짐했습니다. 아빠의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릴 거야. 그 희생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지 꼭 보여줄 거야. 공원을 떠나는 길, 앤과 아버지는 다시 한번 그곳에 잠든 사람들과 그들이 남긴 평화의 가치를 마음속 깊이 새기며 걸음을 옮겼습니다. 유엔 기념공원을 떠난 후 앤과 아버지는 공원 근처에 있는 작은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박물관에는 전쟁 당시의 기록과 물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각국 참전 용사들의 사진과 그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전시장 한편에 놓인 낡은 군화를 바라보며 멈춰섰습니다. 군화는 누군가 전쟁 중 실제로 착용했던 것으로 군번과 참전 당시의 간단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신발도 아마 그때 누군가의 전우였겠지. 아버지가 말하자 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빠, 저도 이런 전시를 보니 그 당시의 상황이 더 생생하게 느껴져요. 단지 글로 읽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그때 박물관 직원이 앤과 아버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존의 참전 사실을 알고 있었고 박물관에 보관 중인 기록들 속에서 존과 관련된 사진을 보여줄 수 있다며 안내했습니다. 직원이 건넨 사진 중에는 존이 횡성 전투에서 찍힌 단체 사진도 있었습니다. 사진 속 젊은 존과 그의 전우들은 힘든 전투 속에서도 꿋꿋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오래전 그 순간으로 돌아간 듯 사진을 조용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이 친구들 중 몇은 지금도 이곳에 잠들어 있지. 나와 함께했던 모두가 자랑스러운 사람들이었어. 앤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사진을 바라보던 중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 뒷배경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횡성 전투 기념비가 서 있는 장소였습니다. 아빠, 이 사진 속 장소가 우리가 갔던 곳 맞죠? 이렇게 연결된 걸 보니 참 신기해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모든 것이 이렇게 이어져 있단다. 우리가 싸웠던 곳, 우리가 지켜낸 곳, 그리고 지금의 한국까지. 네가 말했듯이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야 해. 박물관을 나서며 앤은 다시 한번 아버지의 이야기를 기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그의 삶을 넘어 그가 지켜낸 평화와 희생의 가치를 많은 이들에게 알리기 위한 사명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아빠, 제가 아빠 이야기를 책으로 쓰면 어떨까요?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평화를 위한 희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예요. 아버지는 잠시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나의 이야기는 너의 이야기가 되는 거겠지. 너라면 잘 해낼 거라 믿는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앤과 아버지는 인천공항으로 향하기 전 강원도의 한 작은 전망대를 찾았습니다. 그곳은 아버지가 전쟁 중 작전을 수행했던 지역 중 하나로 지금은 평화로운 산과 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전망대에서 멀리 보이는 산맥을 바라보며 잠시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앤은 그런 아버지의 옆에서 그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앤, 아버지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풍경을 보렴. 전쟁 당시에는 이곳이 완전히 황폐했었어. 폭격에 쓰러진 나무들, 연기로 가득했던 하늘, 그리고 그 사이에서 필사적으로 살아남으려던 사람들이 있었지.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평화롭고 아름답게 변했구나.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안도감과 뿌듯함 그리고 약간의 슬픔이 섞여 있었습니다. 앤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빠가 그때 지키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군요. 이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아버지는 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내가 지킨 것은 단순히 땅이 아니었어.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희망과 미래를 지키고 싶었던 거야. 너도 오늘날 한국의 모습에서 그 가치를 느꼈으면 좋겠다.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아버지는 자신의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들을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전쟁 당시 겪었던 극심한 고통과 트라우마, 전우들과 나눴던 뜨거운 우정, 그리고 한국 주민들에게 받은 따뜻한 위로와 감사의 순간들까지. 그는 단순히 참전 용사의 역할을 넘어 자신이 인간적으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에 대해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전쟁터에서 살아남기 위해 싸웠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싸우는 이유가 단순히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지. 내가 목숨을 걸고 지키던 건 바로 이런 평화와 번영의 가능성이었어. 그걸 지켜낼 수 있었다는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자랑이야. 앤은 아버지의 말을 들으며 그의 희생이 단순히 군인의 임무를 넘어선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는 단지 전우들과의 약속을 지킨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사람들에게 미래를 선물한 것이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한 후 아버지는 앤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상자 안에는 전쟁 중 사용했던 군번줄과 한국에서 작성했던 전쟁 일기의 복사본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너에게 주고 싶구나. 내가 없어도 이 이야기를 네가 이어갈 수 있길 바란다. 희생은 기억될 때 비로소 의미가 생긴단다. 앤은 상자를 조심스럽게 받아들며 대답했습니다. 아빠, 제가 꼭 그 이야기를 전할게요. 아빠와 전우들이 만들어낸 이 평화의 가치를 세상에 알리겠어요. 비행기 안에서 앤은 창문 너머로 점점 멀어져가는 한국 땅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히 아버지와 함께한 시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삶과 선택 그리고 희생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된 여정이었습니다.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앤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일기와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책의 제목은 아버지가 일기에 남긴 문장에서 따왔습니다. 희생은 기억될 때 의미가 있다. 책을 쓰는 동안 앤은 자신이 아버지의 삶과 얼마나 가까워졌는지를 느꼈습니다. 글을 쓰며 아버지가 겪었던 고통과 따뜻함, 그리고 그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삶에도 새로운 목적이 생겼습니다. 책이 출간되자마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앤의 책을 읽으며 전쟁 속에서도 피어난 인간애와 희생의 가치를 재발견했습니다. 특히 전쟁의 참혹함을 직접 겪지 않은 젊은 세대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앤은 여러 강연을 통해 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연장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은 그 누구보다 위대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우리가 누리는 평화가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강연이 끝난 후 한 한국인 청년이 앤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한국전쟁 참전 용사였습니다.
오늘 앤 씨의 이야기를 듣고 그 희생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앤은 그 말을 들으며 자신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희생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군번줄을 만지며 속삭였습니다. 아빠, 당신의 이야기는 절대 잊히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사랑했던 한국도요. 앤의 노력은 단순히 아버지의 기억을 기리는 것을 넘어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피어난 인간애와 희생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퍼뜨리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존 리베르만의 희생은 과거에 머물지 않고 오늘날에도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살아있는 메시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의 희생이 만들어낸 평화와 번영을 기억하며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